딱 세 가지를 했을 때 태동이 되게 잘 느껴지거든요. 첫 번째가 캐롤을 <laughs> 들었을 때. 제가 여기 티비에 캐롤을 틀어놓고 누워있을 때가 있거든요. 그러면은 갑자기 막 움직이기 시작해요. 그리고 두 번째로 비빔밥 먹었을 때, 그걸 먹고 나면은 한 이십 분? 막 이 정도 됐을 때 얘가 막 꾸물꾸물꾸물꾸물 움직여요. 아기도 비빔밥을 좋아하는 건지. <laughs> 그리고 세 번째는 남편이 얘기할 때 그런 말 있잖아요. 남자 목소리는 더 아이한테 잘 들린다고. 근데 진짜 그게 맞는지, 특히 그거를 완전 제대로 확인한 게 아이에게 읽어주는 뭐 책 같은 게 있어요. 가져와 봐야겠다. 이거거든요. 이거를 이제 저희가 시간 날 때 자기 직전에 이야기 한두 개 정도 읽어줘요. 근데 이거를 읽기 시작하니까 갑자기 애가 엄청 <laughs> 활발하게 둥, 둥, 둥 이렇게 해서 계속 치는 거예요. 그래서 와, 진짜 이게 아이가 남자 목소리를 제대로 더 잘 듣긴 하는구나 그러면서 그게 너무 신기했습니다. 그래서 그 세 가지를 할 때 태동이 진짜 잘 느껴져요.